오늘은요 여러분, 뉴페이스가 나올지도 몰라요. 맨날 제 얼굴에다가 이 매직크림을 하니까 매직크림을 정말 10년 넘게 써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그 드라마틱한 게 안 나와요 사실은. 근데 정말 여지까지 매직크림을 한 번도 써보지 않은 분에게 림프 배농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림프 배농을 해주시잖아요 여러분들. 되게 몸이 좋아요. 왜? 그 체액, 우리가 림프 이렇게 부종이 많이 되잖아요. 막 사람이 막 자꾸 붓잖아. 그 체액이 빠져나지 못해가지고 이로 인해서 림프 배농을 해주면서 그 체액들이 잘 빠진단 말이에요. 기분도 얼마나 좋아요. 이게 바로 매직크림이에요. 오늘은요 여러분, 제가 먼저 한번 해보고 뉴페이스를 제가 초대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어디로 보내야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터미누스로 꼭 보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림프는 엄청 민감한 아이여서 부드럽게 해줄 때 효과가 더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디? 솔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제가 그냥 이렇게 솔로 하는 거예요. 쭉 하고 너무 졸려. 쭉 하고 입꼬리도 쭉 하고 턱도 하고 쭉 했어요. 어디로 보내? 터미누스로 보내. 여러분 손으로 하는 것보다요, 제가 이 붓을 해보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오늘 난생 처음 태어나서 처음으로 매직크림을 접하는 우리 뉴페이스 들어오시겠습니다. 뚜두두두두두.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매직크림을 써보셨나요?
아니요.
한 번도 안 써보셨죠?
네.
그쵸? 어떨 것 같아요 오늘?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네네, 빨리 시작을 하겠습니다. 별로 조금만 더 가까이 오시고요. 매직크림을 발라보세요 얼굴에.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얼굴 전체에 다 발라주세요. 목도 여기까지는, 터미누스까지는 좀 발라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직 필러로 시작을 해볼게요. 해보세요. 네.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요 턱만 한 10번 정도 들어갑니다, 여러분. 입꼬리에서 어디로 보내? 귀 옆으로 보내셔서, 네. 그쵸. 네네. 그 다음에 또 코 밑, 코 옆으로 해서, 네. 광대를 지나서, 네. 귀로 가서 뒤로 또 내려가시면 돼요. 이 느낌이 어때요? 지금 이렇게 배농을 하고 있는데, 왼쪽이 어떤 느낌이 들고 있어요?
음,
시원한 느낌. 또 한번 이렇게 한번 웃어보실래요? 어떤 느낌 있어요? 탄력? 아, 탄력이 좀 있는 것처럼 느껴지시나 봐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이쪽 얼굴과 이쪽 얼굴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 차이가 있나요? 오, 네네. 입꼬리 한번 살짝 올려보실래요? 네. 차이 나요? 감사합니다. 네. 본인이 한번 이렇게 잡아당겨 보실래요? 아, 그쪽을 잡아당기고 이쪽 잡아당기고 한번. 느낌이 어떠신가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쌍꺼풀이 엄청나게 커진 듯한 느낌이 나네요. 그러면 이제 솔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솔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했어요. 솔로 한번 하고 한번 거울 한번 보여주실래요? 제가 저기 가서 정면에 가서 한번 봐도 될까요? 네. 한번 여기 센터에 앉아서 좀 봐주실래요? 네. 오! 웃어보세요. 저 보지 말고. 확실하게 막 확 올라갔는데요, 이쪽이? 이쪽이 그냥 이렇게 쑥 올라갔는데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게 이해가 가시나요? 어떠세요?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아. 그리고 얼굴 톤이 틀려졌어. 이쪽과 이쪽이. 이분 같은 경우는 매직크림이 뭔지도 몰라. 뭔지도 모르는데 해봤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 여러분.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뉴페이스가 잠깐 출연했습니다. 출연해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정말 누구나 해도 되고 남자분들이 해도 되고 그리고 어렵지 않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이런 효과가 있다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